형사고소 대응, 고소를 당한 경우 변호사는 신속하고 전략적인 대응을 통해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해야 합니다. 우선 고소장의 내용과 주장된 혐의를 면밀히 분석하여 사실관계와 법적 쟁점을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초기 수사 단계에서는 피의자 신문 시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고 필요하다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여 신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또한 고소인의 주장에 대한 반박 근거를 확보하고 객관적 증거를 수집하여 피의자의 무고함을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찰 및 검찰 조사에서 사실관계를 일관되게 설명하고 변호인을 통해 반론을 제기하여 혐의가 성립하지 않음을 강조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기소 여부가 결정되는 단계에서는 혐의 없음 처분을 목표로 검찰에 의견서를 제출하고 수사 과정에서 위법한 절차가 있었다면 이를 적극적으로 문제 삼아야 합니다. 만약 기소가 이루어진다면 공소 사실을 다투는 법리적 대응뿐만 아니라 정상 참작 요소를 부각하여 형량을 최소화하는 방안도 고려해야 합니다. 형사고소 사건은 초기 대응이 핵심이므로 체계적인 법률 전략을 통해 불이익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